꿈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슈링코 페이퍼로 예쁜 말씀 책갈피를 만들 거예요. 재미있게 만들기 하고 친구에게도 선물하며 예수님을 전해봐요. 준비물이 필요해요. 도안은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설명창에도 올려놓았어요. 도안을 준비해주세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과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말씀으로 만들었어요. 그림 도안도 있어요. 도안을 가위로 오려주세요. 한 장을 출력하면 여러 명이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슈링코 페이퍼예요. 앞부분은 까끌까끌하고 뒷면은 맨들맨들해요. 까끌까끌한 면이 보이게끔 도안에 맞춰주세요. 에이쓰리나 에이포 사이즈를 구입하시면 돼요. 움직이지 않게끔 스카치 테이프로 살짝 고정해주세요. 보이는 대로 말씀을 따라서 적어보세요. 일반 색연필을 사용하시면 안 되고 연필형 색연필을 사용하셔야 돼요. 펀치로 뚫을 구멍도 따라서 표시해주세요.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말씀을 마음에 새겨봐요. 어울리도록 예쁘게 꾸며보세요. 선을 따라 가위로 오려주세요. 이때 꺾어지는 부분에서는 페이퍼가 찢어지지 않게 조심해서 오려주세요. 펀치로 구멍을 뚫어주세요. 이때 펀치의 뒷부분으로 구멍을 확인하면 정확하게 뚫을 수 있어요. 오븐이나 에어프라이기에 구워보세요. 저는 속이 보이는 에어프라이기를 사용했어요. 예열하지 않고 중간 온도에 맞춰 구울 거예요. 에어프라이기라 아무래도 움직임이 있어요. 지켜보다 보면 슈링코 페이퍼가 작아지며 구부러졌다가 다시 펴질 때 꺼내주시면 돼요. 영상은 편집한 거라 금방이지만 일, 이 분 이상 지켜보셔야 돼요. 뜨거우니 집게를 사용해서 조심히 꺼내주시고 두꺼운 책으로 눌러 편편하게 만들어주세요. 잘 구워졌어요. 구멍 안에 가는 리본을 끼워 묶어주면 완성이에요. 슈링코 페이퍼로 예쁜 책갈피를 만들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친구에게도 선물하며 예수님을 전해봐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